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몇 년 전 조선시대에 살 뻔한 제 사연을 들려드립니다. 우리는 5년 연애를 하고 결혼을 약속했었습니다. 부모님들께 인사를 한 뒤 결혼을 진행하자고 하여 남자친구 집에 먼저 방문하기로 했었죠. 남친 집에 방문했을 때 반겨주신 건 어머님과 아버님이었습니다. 어머님은 주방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뛰어나오셨고 아버님은 TV를 보고 계셨습니다. 애들 왔는데 빨리빨리 안 한다며 아버님은 어머니를 다그치셨고 어머님은 못해요 하고 혼자 음식 준비를 하시느라 바쁘셨습니다. 상위에는 어머님이 하신 음식들이 하나 둘씩 차려지는데 남자친구와 아버님은 TV만 보고 있었고 어머님 혼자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도와드려야 할 것 같다고 말하니 옆에 계시던 아버님이 저를 보며 그래 빨리 먹으려면 네가 가서 도와드려라 하셨습니다. 보통은 처음 온 손님은 앉아있어라 하는데 저한테 도와주라고 하는 것에서 의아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가 먹을 음식만 옮겼는데도 어머니 혼자 하시는 것보다 빨랐습니다. 다 차리고 이제 앉아서 먹으려고 하는데 아버님은 어머님을 보시며 그때 내가 해물찜 하라고 했는데 왜 안 했어? 숟가락을 내려놓으시면서 소리치시더라고요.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왜 저러나 싶었지만 어머님은 쩔쩔매셨고 제가 해물을 별로 잘 먹지 못한다는 소리를 듣고 준비를 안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재빠르게 맞아요. 저 해물 별로 안 좋아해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은 내가 먹고 싶어서 그렇지 하며 쯧하셨습니다. 어머님이 밥을 주시는데 남자친구와 저에게 색이 다른 밥을 주더라고요. 저는 밥을 유심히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은 밥이 조금 모자라서 미안, 어제 먹은 밥인데 괜찮지 하셨습니다. 밥이 부족한가 보다 생각하고 밥을 먹고 있는데 어머님은 같이 식사를 안 하시고 주방에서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왜 같이 안 드세요? 물으니 자리가 없다는 거죠. 앉을 자리가 이렇게 널널한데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조금 있으면 동생이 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잠시 후 남자친구의 누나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빠르게 일어났지만 아무도 인기척을 안 하고 밥만 먹더라고요. 전 조용히 인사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문제는 누나에게 어느 누구 하나 밥 먹었냐고 물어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누나도 같이 식사해야 하는 거 아니냐 물어봤고 남친은 신경 쓰지 말고 밥이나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가정마다 분위기가 제각각이라 이 집은 원래 이런 분위기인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남친의 남동생이 왔고 남동생에게는 아버님과 어머님이 어서 와라, 고생이 많았지? 얼른 손 닦고 와서 밥 먹어라 하시는 거죠. 방금 누나에게 보여준 모습과 완전 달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더 소름 끼치는 건 남동생은 식은 밥이 아닌 새 밥을 주시더라고요. 손님인 저에게 분명 새 밥이 없어서 식은 밥을 주신다고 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솔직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식사를 모두 마쳤고 남자친구와 남동생 아버님은 자연스럽게 소파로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님은 밥도 안 먹은 누님을 부르시더니 같이 치우자고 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한테 누님은 식사를 드시지도 않으셨으니까 우리가 같이 치워드리자 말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아버님은 남자는 주방에 들어가는 거 아니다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요즘 세상에 아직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집안이 있는 줄 몰랐는데 너무 놀랐습니다. 식사도 안 한 누님과 어머님 그리고 손님인 저 이렇게 셋이서 뒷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손도 많은데 왜 이렇게 느려? 후딱 치우고 과일이랑 차 내와라 하셨습니다. 말투도 명령조에 너무 가부장적이라서 가정적인 아빠가 있는 저에겐 낯설었습니다. 그렇게 과일을 먹으며 결혼 이야기를 하는데 아버님은 결혼하면 애부터 낳아라. 애는 아들을 꼭 낳아야 한다. 우리는 자손이 귀한 집이다 말하셨습니다. 그래서 결혼하면 신혼은 즐기고 아이를 낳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옆에 계시던 어머님은 애는 젊을 때 낳아야 똑똑한 애를 낳을 수 있어. 그리고 무조건 자연분만 해야 한다 말하셨습니다. 요즘도 자연분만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나 싶었지만 그 상황에서 말해봤자 반박한다고 생각할 것 같아서 그건 저희가 잘 이야기해서 결정할게요 하고 그냥 웃었습니다. 그리고 신혼집은 알아봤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양쪽 도움을 안 받고 할 생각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해주겠다고 말하셨고 그럼 우리야 좋지 않은 생각에 감사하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은 그럼 감사해야지. 요즘 세상에 아파트가 얼마인데. 그러니 매달 100만 원씩 주면 된다 하시는 겁니다. 그냥 준다고 하신 게 아니구나 생각이 들었고 아파트 위치에 대해 물었습니다. 들어보니 저희 이모가 사는 곳이더라고요. 25년 된 아파트로 매매가 5억 정도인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 리모델링이 된 곳이냐고 물어봤습니다. 아버님은 아니 그건 너네가 해야지. 그것까지 나한테 해달라는 거니? 그건 너무 염치가 없잖아 하셨습니다. 솔직히 25년 된 곳에 리모델링도 저희가 하고 매달 100만 원씩 주면 이게 해주시는 게 맞나 싶었습니다. 그럼 명의를 남친 명의로 바꿔주시는 건가 싶어서 이 사람 명의로 해주시는 건가요? 물었더니 아버님은 내 집인데 왜 명의를 이전하니? 하며 어이없어 하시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럼 절대 좋은 조건이 아니잖아요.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래서 집은 저희가 잘 상의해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었죠. 그렇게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일주일 뒤 남자친구가 쭈뼛쭈뼛 하면서 종이 한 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야 하고 보았는데 남자친구는 엄마가 예물 목록 이래 하는 거예요.
건넨 A4 용지는 종류별로 꽉 채운 예물 목록이었습니다. 종이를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났고 남자친구에게 뭘 해준다고 이걸 받고 싶으시대? 하고 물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말을 왜 그렇게 해? 누가 보면 우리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주는 줄 알겠어. 우리 집에서 집 해준다고 했잖아 하더군요. 그게 어딜 봐서 해주는 건가요? 월세 100만 원짜리 아파트에서 사는 거죠. 시작부터 이 모양인데 결혼 생활도 잘 유지될까 싶었습니다. 남친 집에 인사드린 날 이후로 그 집안의 사람이 되어서 평생 살아야 할 생각을 하니 갑갑했습니다. 결혼을 진행해야 하나 고민하던 찰나 예단 목록 주는 걸 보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결혼할 마음은 싹 사라져 말했습니다. 너네 집 다녀오고 나니깐 너랑은 결혼 못하겠어 라고요. 남자친구는 당황하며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느꼈던 부분에 대해 다 이야기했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여자인 누나랑 어머니를 무슨 종처럼 부리더라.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아직도 남녀 구분지어서 그렇게 차별하는 집안이 어디 있어? 조선시대에서 밥 먹는 줄 알았잖아. 그리고 어머님은 나한테 식은 밥 주더니 네 동생 오니깐 새 밥 주시더라. 손님인 나를 어떻게 생각하셨길래 그렇게 대접해? 너네 집안 자체가 가부장의 끝판왕이고 같이 있는 내내 숨이 턱턱 막히더라. 결혼해서 살다간 내가 제명에 못 살 것 같아. 그리고 집 해주신다는 게 말이 해준다는 거지. 명의 이전도 안 해주면서 월세 100만 원씩 받아 먹겠다는 거잖아. 더 웃긴 건 해주는 거 쥐뿔 없으면서 예단 목록 보고 기가 찼어. 내 인생 망치기 전에 빨리 여기서 끝내자 말했고 남자친구는 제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자기네 집은 원래부터 그렇게 살아서 뭐가 잘못되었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될 거 하나도 없는데 왜 이렇게 민감하게 구냐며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습니다. 쟤랑 결혼하면 어머님이 받는 대우 그대로 내가 저렇게 살겠구나 싶었고 저는 결혼 안 한다는 의사를 확실히 밝혔습니다. 남친은 갑자기 어머니한테 전화를 하더니 엄마가 너 바꿔주래 했습니다. 전화기 너머 어머님은 우리 아들이랑 결혼 안 한다고 한 게 예물 목록 때문이니? 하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것도 이유지만 인사드린 그날 다녀와서 충격 먹었다고 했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하기 싫어서 자세한 이야기는 남자친구에게 들으시라 말하니 갑자기 화를 내시며 어머님은 아파트도 해주는데 예단 목록도 안 해온다는 심보는 도둑놈 심보 아니니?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얼마나 기가 차던지 어이가 없었죠. 결혼도 할 생각이 사라진 터라 호칭도 아줌마라고 불렀습니다. 아줌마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명의 이전을 해주는 것도 아닌데 월세를 100만 원씩 주고 그딴 후진 집으로 들어가서 리모델링도 직접 하라고 하는 게 그게 뭘 해주는 거예요? 거기 월세 제가 얼마인지 알거든요. 도둑놈은 누군데 나보고 도둑놈이래?
아들 가지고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결혼해서 집은 못 해줄 망정 돈이나 처받아 먹으려고 하는 게 정상이에요? 내가 도둑놈 신보면 아줌마네 집구석은 그지 신보예요? 주제 파악을 하고 사세요. 예단 목록 말도 안 되는 것들로 천지던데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그딴 집에 시집을 가겠어요? 말했습니다. 제 말을 듣고 화가 났는지 그때부터 욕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난생 처음 듣는 욕으로 천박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옆에 있던 아버님이 봤더니 너 같은 놈 우리도 필요 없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말했죠. 아저씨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보고 사세요. 지금 조선시대에서 살고 계시나 본데 그따위 집안에 내가 미쳤다고 며느리로 들어가겠어요? 당신네가 결혼 안 시키는 게 아니고 내가 안 하는 거야. 똑바로 알고나 말해. 제 말을 다 내뱉고 끊어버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속이 후련했죠. 남자친구는 제가 어른들한테 하는 꼬라지를 보니 어른을 얼마나 우습게 보는 줄 알겠다며 집에서 교육을 어떻게 받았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개소리 지껄이지 말고 꺼져 하고 헤어졌습니다. 5년 동안 남친의 실체를 제대로 알지 못한 시간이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나마 할 말 다 해서 덜 억울했죠? 예전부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그 사람의 부모를 보면 그 사람의 미래라고요. 그날 인사를 안 까고 결혼을 마음먹었다면 제 미래가 어떻게 되었을지 뻔하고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